여러분, 챗 지피티, 빙 이런 거는요, 정확히 입력해야지 답을 줘요. 근데 우리는 에이아이에는 놀라면서 하나님한테 안 놀라요. 전 그게 놀라워요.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예수님은 지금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아주 재미있는 현상 한 가지를 지금 지적해주고 계세요. 좋은 아버지라면 자녀가 구한 대로 주지 않고 더 좋은 것을 주더라. 자, 우리가 여기서 벌써 한 가지 진리가 나오죠. 우리가 기도 생활이 왜 삐뚤어지냐? 내가 구한 대로 안 주는 거에 대한 불만. 로마서 팔 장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한다. 만약에 모든 것을 하나님이 내가 구한 대로 준다면 하나님은 악한 분이에요. 더 좋은 것을 준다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만 원 달라고 하면 이만 원 준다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십일 절에서 말하는 좋은 것을 준다의 이 좋은이라는 말이 아가도스라는 헬라어인데요. 헬라어에는 좋은이라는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아가도스이고 하나는 칼로스예요. 아가도스는 뭐냐면 존재론적으로 좋은 것을 말해요. 성품. 칼로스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좋은 나무, 여기서 좋은은 아가도스이고요. 뒤에 좋은 열매 요거는 칼로스예요. 아, 자동차 좋다. 칼로스예요. 칼로스. 야, 이 사람 참 좋다. 그러면 아가도스예요. 아버지가 너희 자녀에게 구한 대로 주지 않고 좋은 것을 준다라는 말은 칼로스가 아니라 아가도스예요. 좋은 아버지는 자녀가 구한 대로 주지 않고 그가 좋은 성품의 사람이 되기에 좋은 것을 준다는 거예요. 달라는 그 결과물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원리를 적용하면 내 기도가 전혀 응답받지 않은 것 같은데 완전히 응답받은 경우가 많아요. 만일 우리가 세상 걱정에 근거해서 주님 돈 좀 많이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근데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돈을 뺏어가세요. 돈이 우상이 되지 않게 해주실 수 있는 거죠. 왜요? 좋은 아버지이시니까요. 겉으로 보면 기도 응답을 못 받은 것 같은데 기도 응답을 정확히 받은 거죠. 칼로스의 응답은 못 받았는데 아가도스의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돌아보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응답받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응답받지 않았다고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에요. 내가 구한 것에 집착되어 있기 때문에 응답받았는데 응답인 줄을 모르는 거예요. 세상 걱정으로 기도했어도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성품의 사람이 되도록 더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응답받지 못한 것으로 생각했던 기도들이 지금 돌아볼 때 오히려 당신이 꿈꾸던 것보다 훨씬 크고 높은 차원에서 응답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는요, 내가 달라고 한 그것을 내가 달라고 한 만큼 주시지 않았다고 해서 응답받지 못했다고 말하는 어리석음에서 빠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요즘 에이아이 챗봇이 엄청 유행하고 있죠. 얘가 이렇게 질문했는데 우와 막 이렇게 알려주네. 대단하다. 우리가 엉뚱하게 기도해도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비하면 챗 지피티, 빙 이런 거는요, 정확히 입력해야지 답을 줘요. 근데 우리는 에이아이에는 놀라면서 하나님한테 안 놀라요. 전 그게 놀라운 거예요. 내가 엉터리같이 기도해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 인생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셨는데 칼로스로 응답하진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근데 돌아보면은 다 아가도스로 응답하셨어요. 다 아가도스로 응답하셨다고요.